평생 술배필 삼아도 좋을 소배필과 즉석에서 끓여내는 따끈한 초두부. 행정구역상 자양동, 무사람들에겐 건대 차이나타운이라 불리는 이국적 거리 한기퉁이의 초두부집에 들렀습니다. 대륙의 기상 가득한 메뉴판, 궁금했던 소배필 수육 부탁드리고 대표 메뉴인 초두부도 한 그릇 맛보기로 했어요. 밑반찬으로는 산차이와 무생채, 고수와 북어 보푸라기 무침을 내주셨습니다. 양념간장 인심이 시골 외할머니급이었어요. 살코기뿐만 아니라 인접한 근막과 오드레기까지 모두 모두어 삶아낸 소배필 수육, 소배필보단 업진살이라는 표현이 대중적이며 큰 구분으론 양지에 속합니다. 한우가 아니라고 업신여겨선 안 될 업진살, 고깃결 사이사이마다 심육 특유의 기분 좋은 기름기와 육향을 아로새겼어요. 갈비탕에서 갈빗대 건진 다음 살만 발라서 어뜩비뜩 재단해 놓은 느낌. 사랑해요 소배필. 우육빛깔 소배필. 평생 술배필 삼아도 좋을 소배필이었습니다. 쫄깃 말캉한 근막과 꼬독꼬독한 오드레기도 별미였어요. 카드값 연체동물들도 부담없이 접근할 수 있는 가격과 착실하고 수더분한 맛있음에 히딩크도 배부를 양까지 두루 만족스러웠습니다. 우리네 순두부와 대동소이한 첫인상을 가진 초두부, 목 넘김 뒤에 끝인상마저도 대동소이합니다. 성장기 어린이들의 술안주로도 일상에 지친 우리네 아버지들의 영양간식으로도 손색 없을 담백하고 고소한 맛매. 다만 본인이 고수의 초고수라도 초두부의 고수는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부의 세계에서 고수는 부부의 세계에서의 이태호 같은 존재입니다. 두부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라고 항변하기엔 가진 바 향이 너무 진해요. 초두부의 구수한 풍미를 모두 가려버리고도 남습니다. 초두부, 고수랑 먹지 마세요. 양념간장에 양보하세요. 취기애애한 분위기 조성에 최적화된 곳, 건대 차이나타운의 용정성일 초두부였습니다.